자, 오늘 할 게임은 팔 번 출구의 후속작이 나왔다고 해요. 그것은 바로 팔 번 승강장이라는 게임입니다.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 승강장에 온 것 같은, 승강장이 아니지. 약간 이제 기차가 아니라 지하철이네요. 지하철이라서 팔 번 승강장인가 봐요. Please check electric signs. 어? 그때 그 머리 없던 그분이다. 그쵸? 이것도 뭔가 이상현상을 발견하는 건가? 어, 잘 모르겠는데 엘 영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이게 엘 팔까지 가면 되는 게임이라고 들었거든요. 일단 한번 가보죠. 약간 괴기해질 수도 있겠다, 그쵸? 이렇게 돌아가는 거는 안 되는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나 봐요. 그래픽이, 어머, 뭐야? 에? 아, 돌아갈 수 없어. 어? 뭐야? 오씨, 깜짝이야. 헉, 뭐야, 유리 다 깨졌어. 유리가 다 깨졌어요. 아저씨 개, 되게 태연하시다. 아저씨 되게 태연하시네. 핸드폰만 보고 있어. 이게 현대인의 문제 아닐까? 어, 일 번 넘어왔어요? 나 깜짝 놀랐어, 방금. 왜 안, 자, 이게 잘 안 되네. 나중에 이거 문을, 어, 저 뭐야? 문이 다 열렸다 닫혔다 저러는데? 뭐야 저거? 왜 저러는 거야? 어? 이거 그거 아니야? 파르마! 파르마! 파르 이거 아는 사람 되게 옛날 사람이긴 한데. 뭐지? 다시 불이 깜빡거려. 어, 뭐야? Do not get off. 죽는 거 아니야? 뭐야? 어? 아, 여기 나가지 말라고? 나가면 어떻게 되는데? 나가고 싶은데? 나가면? 에? 어? 헐. 뭐야? 그것도 헉, 뭔가 그거 아니야? 사라진 역 같은 거 아닐까요? 나, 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나 진짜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이 뒤로 가봐? 어떡하지? 그냥 다시 시작해야 되나? 뭐야? 아, 계속, 계속 여기로 오네? 헐. 괜히 내렸다. 어, 내리지 말라는 말이 맞았나 봐요. 아, 야. 외롭지 않게 아저씨 옆에 앉을 수 있어요? 어? 앉을 수 있네? 아, 아저씨 가, 같이 앉을까요? 아저씨 어디 가세요? 아저씨 뭐 보세요? 아저씨 머리가 많이 자라셨어요. 계속 이게 이상한 상황을 이건 오히려 찾아서 마주해야. 어? 뭐야? 어? 어? 뭐지? 뭐예요? 어? 뭐야? 씨. 어, 야, 이거 어떡해? 뭐야? 어? 어? 어떡해?
어? 어이씨, 개무서워. 뭐야? 어? 뭐야? Do not move when it is bright. 밝을, 저 소년 뭐야, 저? 밝을 때 움직이지 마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씨, 무서워. 무궁화 꽃이. 아! 깜짝이야! 아이씨. 아, 나 움직였는, 아니. 어? 뭐야? 뭐야? 갑자기 문이 열렸어. 나 지나가보죠. 어, 나왔다. 아, 그거 이상현상이 있을 때 넘어가지 마세요. 가만히 있으세요잖아. 어? 뭐야? 어? 에? 어, 어, 어씨, 무서워. 어, 뭐야? 야, 쟤 또 있다. 아이씨, 무서워. 어. 어, 왜? 나 말 지나갔는데. 아, 나 미치겠네. 아, 쟤 또 있다. 뭐가 있을까요? 이상현상이. 아저씨. 헉! 고베 가봤어요? 전 가봤거든요. 고베 완전 좋아요. 고베 맥주 짱 맛있더라고요. 어? 뭐야? 에? 뭐야, 둑두둑둑 하고 사라졌어. 무슨 일이 있었죠? 그냥 앉았을 뿐인데요. 어, 사라졌으니까 가봅시다. 아, 또 뭐야? 어! 뭐야? 어? 갑자기 만석이 되었어요. 어, 무섭네. 안, 안 열려요. 나 너무 무섭단 말이야. 자리 하나 있을까요, 선생님들? 뭔가 여기 자리 하나 있네. 여기 앉으면 되나? 어이씨, 무서워. 맨, 다 맨발이네. 신발도 안 신고 있고. 이제 갈 수 있나? 앉으, 어, 뭐야? 어? 아저씨가 이상해. 뭐 어떤, do not look, 보지 말라고? 아저씨 얼굴 이상한데? 보고 싶은데? 아, 일단 보지 말고 가. 어? 뭐야? 아, 나 미치겠네. 어? 아저씨. 어머. 어, 아저씨. 어, 앉아 계신데? 앉아 계신데 왜 저건 뭐지? 목이 없어요. 목이 없는데 나한테 오고 있는 것 같아. 어, 오지 마. 되게 천천, 천천히 오는데? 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좋아, 가자. 이야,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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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나 이거 익숙해. 이거 익숙해. 이거 익숙해. 익숙해. <laughs> 나 저번에 이러다가 죽었어.
뭐야? 에? 오, 뭐야? 지, 진격의 거인? 오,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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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격의 거인인가? 오, 좋아. 이야, 기가 막히네 아주. 아, 야. 아, 안 내리면 어떻게 되지? 어씨! 오, 뭐야 이거. 무서워. 뭐야, 소리도 막 나. 아, 뭔가, 어, 뭐야. 막 흔들리는데? 이게 이상현상인가? 아, 내가 못 본 거를 보여주는 거, 건가 봐요. 이상현상. 옆으로 지나갈까? 어, 뭐야. Find me, 날 찾아줘. 아씨, 찾아줘야 되네? 나도 못 찾아 하고 갈라 했더니. 어? 그래, 못 봤어, 아저씨? Find me라니까? 같이 좀 찾자. 여기 서 있음 보이나? Find me. 어? 야! 어, 뭐야, 이거? 어? 어? 야. 뭐가요? 어, 이상현상. 가지 마세요. 어? 오. 오호라. 뭐야, 이거? 손? 손? 어, 뭐, 눈? 어? 어? 뭐야? 아, 힘든데? 어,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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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러코스터? 어? 어? 잠깐만. 어? 나 갈 수 없어. 아, 야, 앞으로 갈 수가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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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어? 아! 제 개다. 야. 됐어. 오케이. 뭐야? 뭐, 뭐야? 못 떴다. Do not open. 어? すいません. 아래까?
開けてください。
어?
誰か。
열면? 뭐가 있어? 오! 뭐야? 에? 어? 깜짝이야. 아, 아, 아저씨고 초상권 침해, 초상권 침해예요. 어? 어, 야. 이거 뭐지? 뭐였더라? 아씨, 뭐 어떻게, 어떻게 깨는 거야, 이거는? 아, 이거 어떡하지? 앉아야 되나? 뭐라고 뜨는데? 뭐라고 떠있지? Do not look away. 계속 보라고? 이렇게 보라고? 이렇게? 근데 어차피 문 열어야 되는데? 어차피 문 열어야 되는데?
됐나? 헉, 된 거지? 어? 어? 씨, 뭐야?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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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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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무섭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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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씨. 아, 씨. 아, 나 문제가 이제 한 개 남았어. 마지막 게 뭘까? 어? 어? 뭐야? 에? 어, 뭔가 새로운 공간인데? 어, 된 건가? 에? 끝났나? 헉, 다 봤대! 이제 안 본 거 없는데? 지하철역 왔어. 어? 이거 팔 번 출구. 어? 어? 익숙해. 헉!